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트 타임 아카데미 안성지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서 오늘도 저와 함께 오늘의 토픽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기사는 자, 텍사스 의료진이 미국의 텍사스 의료진이 세계 최초로 두개골 두피 이식 수술에 성공했다는 아주 새롭고 빅뉴스죠. 자, 헤드라인을 읽어보겠습니다. Texas doctors perform world's first skull scalp transplant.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스컬은 뭡니까? 스컬은 두개골을 지칭하고, 스켈은 케 우리가 두피를 얘기해요. 머리에 두피를 지칭하는데, 그래서 두개골과 두피 이식 수술에 성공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트랜스플랜트는 여러분, 장기 이식 많이 들어보셨죠? 어, 우리가 장기 이식은 오건 트랜스플랜트 이렇게 하는데, 그때 우리가 사용하는 이식이라는 표현이 트랜스플랜트가 되겠습니다. 자, 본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코리아 타임스 6월 6일자 기사, 저기, 그 신문에 나와 있는, 자, 왼쪽에 있는 기사죠. 거기서 사진을 좀 크게 확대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짐 보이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 보시다시피 사진의 두개골, 두피, 어, 수술이 아주 성공적으로 됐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락 리드를 보겠습니다. 제가 앞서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리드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기사의 첫 단락을 의미하죠. The first paragraph를 얘기하는데 그 리드는 전체 기사 후반부에 이어지는 전체의 어, 텍스트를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리드라고 지칭을 한다, 통칭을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읽어보죠. 자, Texas doctors have done the world's first partial s c o p e and scalp transplant to help a man who suffered a large head wound. from cancer treatment open a new frontier in transplant surgery가 있습니다. 자, 텍사스의 의료진이 의사들이란 얘기는 의사들의 어떤 그 집단이기 때문에 의료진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텍사스 텍사스의 의료진이 해냈음, 해냈습니다. 무엇을 해냈느냐? 세계 최초의부분 두개골 그리고 두피 이식 수술을 해냈다는 얘기죠. 그랬는데 뭡니까? 돕기 위해서 이 말이죠. To help a man 한 남성을 돕기 위해서 했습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아까 나온 것처럼 짐 제이슨이었죠. 그런데 이 남성은 어떻습니까? Who suffered a large head wound 자 아주 머리에 큰 상처를 입었던 그런 사람이죠. 상처를 어, 가지고 있었던 그래서 겪었던 그 남성인데 뭐로 인해서 그랬습니까? Cancer treatment 암 치료 중에 그랬습니다. 자, 캔서는 암을 지칭하고, 트리트먼트는 치료를 의미하죠. 자, 그러면서, 그렇게 해서 이 텍사스 요진이 성공적으로 이한 남성, 머리에 큰 상처를 가지고 있었던 이 남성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인해서, 자, 두개골과 두피 이식 수술을 성공적으로 끝내면서, 그러면서 이제 콧만 나오면서 분사 구문이 이어지는 구조죠. 오프닝 어뉴 프론티어 인트랜스플 n t i e r in t r 있습니다. 새로운 영역을 개척했다 이런 얘기죠. 어디에 있어서요? 인트랜스플 n s p l a n t surgery. 자, t r a n s p l a n 니까 이것은 이식 수술이 되는 것이죠. s u r 는 뭡니까? 수술을 지칭하죠. 우리가 성형 수술을 뭐라고 하죠? 플라스틱 t i c 라고 합니다. 플라스틱 t i c 는 우리가 어, 많이 여러분 주변에서 많이 들어볼 수 있었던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성형 수술에 있어서 아주 새로운 프론티어, frontier, 프론티어는 영역을 의미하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면서 이 말입니다. 자, 제가 하나 하나씩 그 어휘는 풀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어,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콤마 다음에 오프닝 이렇게 나오면서 분사 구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분사 구문은 부사절을 하나의 부사구 형태로 다시 말해서. 어, 절의 형태를 구로, 어, 압축시켜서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영어의 간결성의 원리 때문에 보다 좀 간결하게 나타내려는 취지로 인해서 이런 분사 구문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신문에서도 그렇고, 또 방송에서도 그렇고, 뉴스 영어에서는, 뉴스 영어에서는 아주 자주 등장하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부사 절을 부사 구로 축약시키는 과정에서 주어가 지금 생략되어 있죠. 그 주어는 여러분 앞서서 저맨 처음에 나오는 텍사스 닥터즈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텍사스 의료진들이 이러한 수술을 성공적으로 끝내면서 새로운 장을 개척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여러분 그 문장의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 직독직해 또는 우리가 청취를 할 때는 직청직해를 위해서 아주 반드시 필요한 그런 어, 이해가 된다. 그러한 전제가 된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펴봤던 이 리드 부분을 조금 더 쪼개서 여러분 어, 하나의 끊어읽기 형태로좀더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텍사스 의사들이 의료진들이 해냈습니다. 무엇을 했습니까? 두라고 하는 동사가 타동사이므로 이제 타동사의 목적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그 다음에 쭉긴 은그 명사 구 형태가 나오는 것이죠. 세계 최초의 partial skull and scalp transplant. 부분적인 두개골과 두피 이식 수술을 해냈다 이런 얘기죠. 해냈으니까 이것은 성공적으로 해낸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목적으로 해냈습니까? to help a man. 한 남성을 돕기 위해서였죠. 목적은. 그런데 그 남성은 어떤 남성인지 이제 부연 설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에서 어, 의미를 좀 새겨갈까요? 그래서 텍사스 의료진이 실실했습니다, 해냈습니다. 세계 최초의 두개골 두피 이식 수술을 해냈고, 그 목적은 한 남성을 돕기 위해서였죠. 근데그 남성은 어떤 남성인가? Who suffered a large head wound? 자, 머리에 큰 상처를 가지고 있었던 남성이 되어 있는 거죠. Suffer는 여기서 어떤 고통이나 어떤 그 아픔 등을 겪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으로부터 겪었습니까? from cancer treatment. 암 치료 도중에 겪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콤마 다음에 분사구문을 이어지는 거 유심히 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 콤마 다음에 오프닝의 주어는 뭐라고요? 자, 텍사스 닥터스가 되는 것이죠. 텍사스 의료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식 수술에 있어서 새로운 영역, 새로운 분야를 개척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관련된 우리말 설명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우리말 설명이 뒤따르고요. 자 여기에서 나왔던 주요 어휘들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perform이라고 하면은 수행하다 또는 실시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우리가 연극이라든지 어떤 연기 등의 맥락에서는 공연하다라는 또는 상연하다 이런 의미도 있겠으나 여기서는 수행하다, 실시하다라는 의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스컬은 뭡니까 두개골이죠. 우리 머리에 있는 두개골을 스컬이라고 하고 스케어브는 두피를 지칭합니다. 그리고 트랜스플란트는 이식 또는 이식하다. 제가 장기 이식은 오건 트랜스플란트 말씀드렸었죠. 자, 서퍼는 뭡니까 어떤 질병이나 고통 등을 겪을 때 또는 당할 때 우리가 동사로 사용합니다. 운드는 상처를 의미하죠. 캔서는 뭡니까 암입니다. 암 캔서를 어, 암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 리트 e 먼트는 치료입니다. 치료. 트리트는 뭡니까? 치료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거의 명사형이 트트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론티어는 영역 또는 어떤 미개척 분야 등을 지칭할 때 우리가 프론티어라고 어, 표현하죠. 자, 서저리는 수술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성형 수술은 뭐라고 한다고요? 플라스틱 서저리 여러분. 주변에서 많이 들어본 표현이 플라스틱 u r g 서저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도, 어, 한 남성, 어, 두개골과 두피의 이식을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그런 기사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와 관련돼서 보다 많은 영자신문 읽기와 관련된 정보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ktimesedu.com에 접속하시면 보다 많은 정보를, 어, 접하실 수 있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이 동영상을, 콘텐츠를 제작해서 본 사이트에 계속 탑재를 해나가고 있으니 여러분, 어, 요거를 놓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사이트에 방문하셔서 계속적으로 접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기사를 가지고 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코리아 타임스 아카데미의 안성진이었습니다.